반갑습니다. 낚시기자 경력 20년 이상의 바다낚시 전문기자들이 열정으로 만들고 있는 디낚TV입니다. 우리나라 감성돔 낚시에 구멍찌를 사용하는 릴찌낚시가 대중화되기 시작한 시기는 대략 1980년대 말부터 1990년대 초 사이입니다. 지금이 2021년이니까 벌써 30년이 넘게 지났습니다. 구멍찌 도입 초기에는 일본의 낚시 기법을 그대로 따라하는 게 일반적이었습니다. 그래서 일본과 우리나라는 낚시 여건의 차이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일본식 낚시가 유행했습니다. 일본의 감성돔 낚시는 계절을 불문하고 내만권 위주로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그때나 지금이나 감성돔 낚시보다는 뱅에돔 낚시 인기가 훨씬 높습니다. 그 당시 1990년대 초에 일본에서 주로 사용하는 구멍찌는 B에서 3B, 부력이 높아야 5B를 넘는 경우가 거의 없었습니다. 그런데 5B찌, 뭔가 생소한 느낌이 들지 않습니까? 감성돔 릴찌 낚시를 시작한 지 10년 이내인 분이라면 5B라는 개념보다는 0.5호라는 개념이 더 친숙할 것 같습니다. 지금은 5B와 0.5호가 같은 개념으로 인식되지만 불과 15년 전까지만 해도 5B라는 개념이 더 많이 사용됐습니다. 사실 엄밀하게 따지면 5B와 0.5호는 0.025g의 무게 차이가 있습니다. 5B는 무게가 1.85g이고 0.55는 1.875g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1.85와 1.875의 차이인 0.025g은 정밀한 전자저울을 동원하지 않으면 측정할 수조차 없는 미세한 차이입니다. 이처럼 5B와 0.55는 같은 단위로 인식해도 별다른 문제가 없기 때문에 좀 더 이해하기 편한 1호의 절반은 0.5호다, 이런 개념이 자리를 잡게 된 것입니다. 구멍찌의 단위에 관한 내용은 다음에 한번 자세하게 다루기로 하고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아무튼 1990년대 초에 구멍찌 릴찌 낚시가 대중화된 이후 거의 10년 정도는 우리나라에서 감성돔 낚시를 할 때 0.5호, 아니 5B찌 이상은 거의 쓰이지 않았습니다. 5B보다 부력이 높은 구멍찌를 사용하면 낚시를 잘 하지 못하는 사람으로 취급하는 풍조까지 있었습니다. 하지만 1990년대 중반에 접어들면서 우리나라에도 구멍찌를 생산하는 제조업체가 여럿 생겨나면서 일본산 구멍찌에 대한 의존도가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이 과정에서 경험이 많은 우리나라 전문 낚시인들이 우리나라 실정에 맞는 구멍찌 개발에 대거 참여하게 되었고, 일본식 낚시와는 전혀 다른 우리나라만의 감성돔 낚시가 발전하기 시작했습니다. 내만권 위주인 일본과는 달리 우리나라는 조류소통이 좋은 곳에서 감성돔 낚시가 더 잘 된다는 사실이 확인되면서 낚시인들의 사랑을 받는 구멍찌의 부력이 급격하게 높아지기 시작했습니다.
구멍찌 낚시 도입 초기인 1990년대 초반에는 기본이 B에서 3B찌, 최대 5B찌였다가 1990년대 중반부터는 기본이 3B에서 5B찌, 최대 0.85로 변했습니다. 이때까지만 해도 1호를 넘기면 무식한 채비로 취급받았습니다. 하지만 1990년대 끝자락인 1999년 3월에 바다낚시 전문지인 월간 바다낚시가 창간된 이후 기존 상식을 전부 깨트리고 1호찌가 우리나라 감성돔 낚시의 주류로 자리를 잡게 됩니다. 우리나라에서 가장 감성돔을 잘 낚는 전문꾼들을 취재해 보도하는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현장을 가장 잘 아는 전문꾼들의 채비가 대중들에게 소개되고, 그들이 사용하는 구멍찌가 1호인 경우가 가장 많고, 1호를 기준으로 조류가 느리면 0.85, 0.5호로 내려가고, 조류가 빠르거나 수심이 깊으면 1.25, 1.55로 높아지는 시기라는 사실이 세상에 널리 알려졌습니다. 이렇게 1990년대 말과 2000년대 초반부터 우리나라 감성돔 릴찌낚시는 1호찌가 중심으로 등장하게 됐습니다. 그로부터 벌써 20년이 넘게 지났습니다. 그동안 전국의 수많은 갯바위에서 수십만 명이 넘는 낚시인들이 1호찌를 기본으로 생각하며 감성돔 낚시를 해왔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감성돔 낚시를 하는 낚시인들이 가장 많이 사용하는 찌는 누가 뭐래도 1호찌입니다. 그런데 4, 5년 전부터 2호찌 사용이 급증하는 추세입니다. 바람이 많이 불고 바다 상황이 거친 원도권에서나 주로 사용하던 2호찌를 가까운 바다에서 사용하는 낚시인들이 많아진 이유가 무엇 때문일까요? 부력이 높은 찌일수록 민감도가 떨어진다는 단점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2호찌를 사용하는 낚시인이 많아진 이유는 무엇일까요? 먼저 1호찌와 2호찌는 어떤 특성이 있는지부터 알아보고 2호찌가 새삼스럽게 인기를 얻고 있는 이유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1호찌와 2호찌의 가장 중요한 차이는 예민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실 1호찌도 저부력찌들에 비하면 예민한 편이라고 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2호찌에 비하면 비교적 예민한 편에 속합니다. 물론 잔존부력을 없애면 2호찌도 충분히 예민한 상태로 만들 수 있지만 그래도 같은 조건이면 1호찌에 비해 둔감한 것은 틀림없는 사실입니다. 1호찌를 사용했을 때는 파악할 수 있는 입질을 2호찌를 사용하면 파악하기 어려운 상황도 생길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입질 파악에 불리한 2호찌를 사용하는 사람이 많은 것은 틀림없이 2호찌만의 어떤 장점이 있기 때문일 것입니다. 2호찌를 사용하면 1호찌에 비해 어떤 장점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장점은 채비 안정성이 뛰어나다는 것입니다. 특히 바람이 강하게 불 때 2호찌의 장점이 두드러집니다. 1호찌 채비의 원줄이 바람에 밀려 밑채비가 제대로 가라앉지 못하거나 심하면 다시 떠오르게 되는 상황에서도 2호찌 채비는 무거운 밑채비가 바람에 밀리는 원줄을 잡아주기 때문에 수중찌를 비롯한 밑채비가 안정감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2호찌 채비의 또 다른 장점으로는 신속한 밑채비 하강이 있습니다. 똑같이 수면에 떨어진 1호찌 채비와 2호찌 채비를 비교하면 1호찌 채비보다 2호찌 채비가 훨씬 빠른 속도로 가라앉습니다. 이처럼 밑채비가 빨리 가라앉으면 조류가 빠르거나 수심이 깊은 곳을 효율적으로 공략할 수 있고, 표층 부근과 중층에 있는 잡어층을 빨리 뚫고 미끼를 바닥까지 내려보낼 수 있습니다. 물론 1호찌 채비도 밑채비 하강 속도가 상당히 빠른 편입니다. 하지만 2호찌 채비에 비하면 거의 절반 속도, 바람이 강하게 불 때는 그보다도 더 느려집니다. 밑채비 하강 속도가 느려지면 낚시의 효율성이 떨어진다는 문제 말고도 찌가 너무 많이 앞으로 당겨져 온다는 문제도 있습니다. 밑채비가 가라앉을 때 원줄이 찌구멍을 통과하면서 찌가 앞쪽으로 당겨져 오는 현상이 발생합니다. 그런데 밑채비가 빨리 가라앉을 때는 찌가 당겨져 오는 거리가 짧은데 천천히 가라앉을 때는 찌가 당겨져 오는 거리가 길어집니다. 이런 차이는 요즘 유행하는 장타낚시를 할 때 특히 확실하게 나타납니다. 장타낚시는 수면에 길게 늘어진 원줄을 끌고 들어가야 하기 때문에 가까운 곳을 공략할 때보다 밑채비 하강 속도가 느려집니다. 바람이라도 불면 길게 늘어진 원줄 전체가 바람에 밀리기 때문에 밑채비 하강이 더욱 어려워집니다. 최악의 경우를 상정해서 설명을 드리자면 도래부터 찌 매듭까지 10m인 채비를 30m 던졌을 때 밑채비가 가라앉는 과정에서 원줄이 찌구멍을 천천히 통과하면서 찌를 앞쪽으로 밀어내 최대 10m까지 당겨질 수 있습니다. 결국 채비는 전방 20m까지 당겨져 온 다음에야 비로소 조류를 타고 흘러갈 수 있게 됩니다. 하지만 2호찌를 사용하면 밑채비가 10m 내려갈 때 찌는 불과 2, 3m 밖에 당겨오지 않습니다. 이처럼 밑채비가 빨리 가라앉을수록 찌가 앞쪽으로 당겨오는 거리가 줄어들기 때문에 장타낚시의 이점을 최대한 살릴 수 있습니다. 1호찌 채비와 2호찌 채비는 채비가 조류를 타고 흐르는 형태도 차이가 납니다. 채비를 흘릴 때는 아무런 동작도 하지 않고 그냥 흘리는 것보다 뒷줄을 수시로 잡거나 당기는 견제 동작을 해줘야 입질을 더 쉽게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뒷줄을 견제하면 찌가 원래 흐르던 방향보다 갯바위 쪽으로 조금씩 당겨오며 방향이 꺾이게 됩니다. 이런 현상이 반복되면 찌가 흐르는 방향이 조류 방향과 틀어져서 밑밥이 가라앉아 있는 방향과 다른 곳으로 채비가 흘러갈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하지만 고부력지 채비일수록 무거운 밑채비가 버텨주기 때문에 뒷줄을 견제했을 때 찌가 덜 당겨옵니다. 따라서 1호찌 채비를 흘리면서 견제를 할 때보다 2호찌 채비를 흘리면서 견제를 할 때 찌가 당겨오는 거리가 적기 때문에 조류 방향과 덜 어긋나게 됩니다. 이처럼 견제를 하면서 흘려도 조류 방향과 최대한 비슷하게 흐르기 때문에 밑밥과 동조시키기도 쉬워집니다. 2호찌의 장점은 겨울철 감성돔 낚시의 최종 공략법이라 할 수 있는 바닥끌기에서도 나타납니다. 바닥끌기는 조류가 흐르지 않을 때 채비를 최대한 멀리 던져 정렬시킨 상태로 천천히 낚싯대를 들어서 끌어주거나 릴을 감아서 점점 가까운 곳으로 끌어들이는 낚시 기법입니다. 채비를 끌어올 때 가벼운 채비는 수중찌가 끌려 올라가면서 미끼가 바닥층을 벗어나기 쉽지만 밑채비가 무거운 2호찌 채비는 수중찌가 일정한 수심을 유지한 채 끌려오기 때문에 목줄이 바닥층을 벗어나지 않은 상태로 끌려오게 됩니다. 지금까지 설명한 내용만 들으면 2호찌가 1호찌보다 압도적으로 유리하다는 착각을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앞에서도 말했듯이 2호찌는 1호찌보다 둔감하다는 결정적인 단점이 있습니다. 잔존부력도 1호찌보다 많습니다. 게다가 찌 부력을 확보하기 위해 1호찌보다 2호찌가 부피가 큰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좁쌀봉돌을 활용해 잔존부력을 상쇄시킨다 해도 찌 자체의 부피가 커서 감성돔이 느끼는 이물감이 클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무턱대고 2호찌를 사용하면 1호찌를 사용할 때보다 안 좋은 결과를 만날 가능성이 더 높습니다. 2호찌를 사용하는 게 유리한 경우가 있고 1호찌를 사용하는 게 더 유리한 경우가 있는 것입니다. 2호찌를 사용하는 게 유리한 경우는 다음과 같습니다. 조류가 빠를 때, 수심이 깊을 때, 바람이 강할 때, 잡어가 많을 때, 장타 낚시를 할 때, 바닥 끌기를 할 때. 이 밖에 다른 상황들에서는 1호찌를 사용하는 게 대체적으로 유리한 경우가 많습니다.
왔다!
여기서 잠깐 1호와 2호 사이에는 1.25호도 있고 1.55호도 있는데 왜 1호와 2호만 가지고 이야기를 하는지 설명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1.25호는 사실 1호와 비슷한 상황에서 사용하면 됩니다. 1.5호 역시 2호와 상황이 비슷할 때 사용하면 됩니다. 설명 끝. 마지막으로 1호찌 채비와 2호찌 채비의 특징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보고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1호찌 채비는 매우 다양한 상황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상황에 따라 부피 큰 수중찌를 사용하는 게 유리할 때도 있고 금속 재질로 만든 속공형 수중찌나 수중봉돌을 사용하는 게 유리한 경우도 있습니다. 즉 상황에 맞는 수중찌를 사용하면 됩니다. 목줄에는 잔존부력 제거용 G2에서 B봉돌 한두 개를 물리면 됩니다. 그에 반해 2호찌 채비를 만들 때는 수중찌보다는 수중봉돌을 사용하는 게 유리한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잔존부력도 1호찌에 비해 크기 때문에 목줄에 B에서 2B 좁쌀봉돌 두세 개를 달아서 마무리를 해야 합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의 주제를 한마디로 요약하자면 감성돔 낚시의 기본 채비는 1호찌라는 고정관념에서 벗어나 상황이 1호찌를 사용하는 게 벅차다 싶을 때는 과감하게 2호찌를 선택하는 게 효율적인 낚시를 즐길 수 있는 방법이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오늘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